게임 켜줘라 얍. 네. Inscription. 구독, 좋아요 눌러. 또 다른 도전자, 실로 오랜만이로군. 넌 이 게임의 규칙을 잊었을지도 모르겠군. 다시 알려주도록 하지. 듀얼! 아니, 이거 아닌가? 다람쥐 카드를 꺼내라. 다람쥐, 담비. 다람쥐를 제물로 바쳐 담비를 소환! 딸깍! 담비 앞엔 아무도 없다. 담비는 내게 1의 피해를 입혔다. 이는 저울에 더해줬다. 내 쪽에 저울이 바닥에 닿으면 네 승리다. 그러니까 이게 그 소리네. 얼마나 상대방에게 더 많은 공격을 가했는지가 관건인 그런 싸움이네. 담비가 내 코옆 앞에 섰다. 으으. 나의 턴 드로우? <laughs> 다람쥐! 다람쥐를 소환하고 그 다음에 늑대를 두 개의 제물을 바쳐 늑대를 소환! 턴을 마무리한다. 공격! 넘긴다. 다람쥐 소환! 종을 울려! 띵. 오케이. 일단 간단한 거 알려준 것 같네요. 너는 깊은 숲에서 길을 잃었고 하나의 길이 드러났다. 두 토착 생물이 머뭇거리며 내게 접근했다. 부식성 독사, 놈의 독니는 치명적인 피해를 입힌다. 불사의 고양이, 이 불쌍한 놈을 희생해도 죽지 않는다. 고양이가 더 괜찮은 것 같은데, 제물로 맞춰서 남아있으면은 쓸만한 게 많다는 건데 상대 공격에는 죽겠죠. 고양이가 제물로 맞춰서 죽진 않지만 고양이가 더 낫겠다. 또 다른 피조물이 네 행렬에 참여했다. 자, 갑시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연기. 아, 찌는 목숨 두 개면서 미친. 나는 낚시꾼. 가서 낚시해라. 네? 듀얼! 토끼 가죽 미친 새끼. 연기는 뭐지? 연기 제물용이라고요? 제물 돼요? 그럼 연기 제물로 일단 스컹크로 한쪽 틀어 막자고.
뭐야 이거. 저거 왠지 당할 것 같다 뭔가. 지금 특수 카드 한, 아 미친 새끼야! 목숨 하나에 대해 이런다고? 진짜? 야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면 안 되냐? 그치.
감사합니다.
오케이.
저 표시 뜨면 다음 턴에 저거 가져간다는 뜻.
아, 이럴 거면 근데 다람쥐 내주는 게 더 나은 거 아니었냐? 이쪽도 막아 일단. 어우 야. 야! 제발 나와라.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 아니 카드 운 오반데? 견뎌, 견뎌. 어차피 P1에만 맞는 거고 고양이 내고 담비 해야긴 해야 돼요. 네, 지금은 일단 이렇게 해야 돼요. 담비 이러면 다음 턴에 끌려가는데? 진짜 너무한다니. 아 이러면 황금 가죽 돼? 황금 가죽? 끌려가도 괜찮아 가죽? 으! 아. <laughs> 이 개자식이 진짜. 개자식이 진짜. 현상 유지, 현상 유지. 오케이. 죽창 머저리 가자! 다람쥐 꺼내. 다람쥐랑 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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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미친 새끼야! 미친 새끼야! 잠깐만. 그냥 때리면 일단 끝나긴 해. 한번 어떻게 바뀌지 않냐? 안 바뀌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가 아닌가? 미친 새끼인가?
어?
아시겠어요? 아, 이게 튜토리얼이야? 하... 뭐야, 그럼 우리 킹갓 머저리는 어떻게 된 거야? 너는 아직 살아있다. 연옥도 아니지. 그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말이야. 네가 하직하기 전에 하나 부탁해야겠네. 죽음의 기념품이 갖고 싶다. 너만의 죽음 카드. 지금은 시시해 보이지. 비용을 가져올 카드를 가져오라고요? 아, 씨부레 개새끼야! <laughs> 아니, 무한희생 나쁘지 않아. 제 이름이요? 김만득인데요. 오케이, 이걸로 하자. 엔터. 초상화. 뭐 사진이나 찍어드려요? 찰칵! V! 시무룩. 카드에 있는 도장 말이야. 일단은 상대에 뭐가 나온지 봅시다. 코요테, 코요테. 거대한 진나무랑 코요테. P2로는 어차피 뭐 담비 그냥 나와. 맞아도 넌 버티잖아. 어? 아이씨, 이게 뭐야. 아, 억울해! <laughs> 아, 억울해! <laughs> 이게 뭐야! 갑니다! 아, 이렇게 계속 이어서 가는 거야? 또 카드 만들러? 이렇게 한 다음에? 그럼 구린 거 아니냐? 만득2 만들어 가냐?
만득씨 어째 순익님보다 카드게임 못하는 것 같은데.
못하는 거 같다고요? 아니, 내 머저리 어디 갔냐고. <laughs> 내 열심히 키운 머저리 돌려줘, 미친. 나 지금 꼴받아. 내가 지금까지, 난 튜토리얼에 내가 지금까지 잘 쌓아놨거든? 없어졌어, 미친. 비용을 가져올 카드. 조졌네, 근데. 아, 이게 뭐야. 너무 별로야, 카드가. 지금부터 새로 시작한다고 생각하자. 찰칵. 1코 늑대 공중방어. 일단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어디로 가지? 일단 조금만 한번 해보자. 고양이가 겁나 좋았던 거였어, 이거 생각해보면. 하, 이게 뭐냐. 개미가 지금 많긴 해요, 근데. 개미 가져가죠, 그냥. 개미 개 많아.
또 체력 늘리는 거야? 이미 개미 쪽으로 좀 튼 김에 여왕개미한테 줘야지 그냥. <laughs> 이미 개미로 좀 간 거 같거든요 제 덱이. 그리고 제가 봤을 땐 여기서 난 뒤져. 아니 이번 <laughs> 인생도 망했어 진짜. 가족 개잘떠 진짜. 아니, 필요 없는데 내 죽은 카드. 비용이요? 비용은 여기서 가져와도 되지 않냐? 이거 가져오면 0코인데. 개미 김만득. 슈퍼개미 김만득. <laughs> 무려 슈퍼개미 김만득. 이게 개미 빌드업이 이렇게 성공한다고? 좋아. 개미 빌드업 과연 이번엔 성공할 것인가? 아시겠어요? 만득 소환 개미재물, 만득 소환 개미재물 가능하다고? 이거 잠깐만 참을 수가 없겠는걸? 진짜 그게 된다고? 아니 <laughs> 진짜 그게 된다고? 뭐지?
그렇게 킹갓 제너럴 엠페러 충무공 마제스티 일개미 덱을 가지고 능력 카드까지 뽑은 후 찐 보스전 돌입.
이 친구 내려와서 1뎀 줄 텐데 아마 초반에 다람쥐로 데미지 일단 맞고 생각할까요? 신뢰가 안 된다면 김만득 좀 가져가겠습니다. 카드 다람쥐 가져갈까? 무난한 다람쥐 이제 저것도 있어야 되거든요. <laughs> 하! 나는 만득을 소환하고 일개미를 소환! 그리고 또 만득을 소환하고 <laughs> 일개미를 소환! <laughs> 또 만득을 소환하고 <laughs> 일개미를 소환! 일개미를 소환! 만득을 제물로 바쳐 다시 일개미를 소환! 일개미는 필드에 나온 일개미 숫자만큼 공격력이 늘어나지. 가자 일개미 버스트 콜! <laughs> 어? 이러면 어떡하지? 없애줘. 애들이 이거 좀 치워주면 좋겠어. 네, 이쪽부터 치워주면은 여기가 한 대 맞아가지고 좀 아플 텐데. 이번엔 염소 친구 데려올까요? 어차피 그 곰돌이 제 몸뚱어리 안에 있거든요. 염소 친구 데려오고 <laughs> 뭐 다람쥐도 가져옵시다. 아니, 제가 말했다시피 저는 필승 전략 그게 있다 그랬잖아요. 아, 괜찮아. 이번에 또 뭐 가져오지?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길쭉한 엘크도 가져봅시다. 다람쥐. 자, 나는 김만득을 소환해서 일개미를 획득. 그리고 김만득을 제물로 바쳐 일개미를 소환. 김만득이 제물로 바쳐지만 다시 패로 돌아온다. 그 다음에 일개미를 다시 김만득을 소환. 김만득을 소환하면 일개미가 패에 추가된다. 김만득을 제물로 바쳐 일개미를 소환. 김만득은 제물로 바쳐지면은 <laughs> 패로 돌아온다. 김만득을 소환. 김만득을 소환하면 일개미가 다시 내 패로 들어오지. <laughs> 나 이거 유희왕에서 봤어. 아니. 김만득을 제물로 바쳐 일개미 소환! 개미 스타버스트 스트림! 레지널드, 루이스. 하찮은 친구들. 이건 뭐냐? 또 뭐가 좋냐? <laughs> 나 뭐가 좋냐? 개미 스타버스트 스트림만 하더라도 사실 질 그게 안 보이긴 한데. 오케이, 무한재물. 야, 심지어 개미 방패도 있어. 이거 미친. 야, <laughs> 일개미가 피해자에 남아있으면 개미 방패도 돼. 미친. 이거 실화인가? 잠깐만. 아니, <laughs> 이거 실화냐고. 잠깐만. 예. 김만득 어딨어? 나는 김만득을 소환해서 일개미를 얻고, 다시 김만득을 제물로 맞춰 일개미를 소환. 그 다음에 다시 김만득을 소환해서 일개미를 얻고 김만득을 제물로 맞춰 일개미를 소환해서 가자! 개미 스타버스트 스트림! 개미 스타버스트. 어리석군. 그 정도 데미지로 나를 잡으려고. 아, 패 뽑기 싫은데? 패가 너무 많아요. 헷갈린단 말이에요. 패 두 장씩 뽑는단 말이에요. 김만득 어딨어? 아, 모르겠다. 쳐라. <laughs> 아, 김만득 하나가 죽었다. 아, 그만 뽑고 싶은데. 예개미.
김만득 어딨냐? 자, 김만득 소환하고 일개미 좀 보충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개미 스타버스트 스트림. 아니, 그만 뽑을래. 다람쥐만 2장 뽑을래. 아, 패가 너무 많아요, 미친. 김만득을 제물로 바쳐 일개미를 소환. 그리고 나온 김만득을 다시 소환해서 일개미를 얻고, 일개미를 소환해서 김만득을 제물로 바쳐 일개미를 소환한 다음에 다시 <laughs> 김만득, 아이, 개미 스타버스 스트림 개오바긴 하네. 근데 인간적으로. 어? 필름! 엉!